안녕하세요. 백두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경북 청도군 매전면 내리에 소재한 전망 좋고 황토방과 텃밭도 있는 마당 넓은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립니다. 밀양 IC에서 약 15분 정도 거리에 소재한 곳입니다. 부산 및 울산분들은 청도 IC보다 밀양 IC에서 접근하시는 것이 훨씬 가까운 곳입니다. 토지 면적은 236평, 건물은 본채 29평이며 방 3개 욕실 2개입니다. 별채 6.5평 별도 황토방이 한 채 있습니다. 2011년에 준공했으며 주구조는 경량철골 구조입니다. 아궁이 시설 완비되어 있으며 황토방이지만 사이즈가 아주 큰 편에 속합니다. 본채는 1층 방 2개, 욕실 2개, 2층 방 1개 있습니다. 준공은 2011년에 받았으나 주말에만 사용하여 실제로 보시면 10년 넘은 집이 아닌 것처럼 상당히 깨끗하고 거의 손볼 곳이 없을 정도로 관리가 잘 된 전원주택입니다. 마당 앞에 차 진입 가능하며 마당도 아주 넓고 관리가 잘 되어 있으며 각종 조경수 및 조경석 그리고 잔디가 잘 가꾸어져 있고 텃밭도 잘 형성되어 있어 전원 생활하시기에 전혀 부족함이 없는 전원주택입니다. 남향의 확 트인 시야가 아주 멋진 곳입니다. 총 매매 금액은 3억 2,900만 원입니다. 집 내부의 넓은 거실 모습입니다. 본채 옆에 다용도실 및 별채 황토방이 있으며 황토방이 사이즈가 넓게 빠져 있고 테라스도 만들어져 있어 활용도가 아주 좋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아궁이 시설이 별도로 아주 튼튼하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별채 쪽 대문과 마당도 깔끔하게 마감이 잘 되어 있습니다. 채광이 좋은 황토방의 넓은 내부 모습입니다. 창이 많아 개방감이 있게 만들어 좋았습니다.
별채 황토방 외부 모습입니다. 별채에서 본채로 가는 길입니다. 집 앞에 확 트인 시야가 아주 시원하게 보입니다. 디딤돌부터 잔디까지 관리가 잘된 마당의 모습을 한눈에 볼 수 있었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남향이라 채광이 너무 좋은 거실의 모습입니다. 주방의 모습입니다. 아주 넓게 만들어져 있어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내부 마감재가 고급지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방마다 모두 설치되어 있습니다. 방의 모습입니다. 붙박이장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2층 방의 모습입니다.
공용 욕실의 모습입니다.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안방 모습입니다. 안방에 있는 욕실 모습입니다. 다용도실 및 세탁실입니다. 주인분이 활용도 있게 잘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주방에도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사진 잘 보셨습니까? 좀 더 궁금한 사항이나 현장 안내는 언제든 전화 상담 바랍니다. 백두부동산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바랍니다.